오른쪽 그림에서 점 P가 초속 일 센티미터로 점 B에서 점 C까지 직사각형 변 비씨 위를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인다. 점 P가 점 B를 출발한 지 X초 후 삼각형 A, B, P의 넓이를 Y제곱 센티미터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X하고 Y 사이의 관계를 식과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라고 그랬는데 일단 그림을 보면서 어떤 이야기인지 먼저 파악을 좀 해볼게요. 직사각형이 있고요. 가로는 칠 센티미터, 세로는 육 센티미터입니다. 근데 점 P는 고정된 점이 아니에요. 움직이고 있어요. 점 B에서부터 C를 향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속력도 나왔죠? 그럼 보세요. 초속 일 센티미터라는 거는 일 초 지나면 일 센티미터, 이 초 지나면 하나 더 또 이제 이 센티미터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. 그럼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이제 X초라고 해서 문자도 X가 뭐야 라는 것도 정해진 거죠. 그죠? 그럼 일 초 후에는 비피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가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비피의 길이가 삼각형 에이비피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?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. 맞아요. 그래서 이때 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구해보면 높이는 육 센티미터로 고정이 되는 거죠. 거기에다가 이 길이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육 계산돼가지고 이때는 일 초가 지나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 제곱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단위는 좀 생략할게요. 그러면 이 초가 됐어요. 이 초 그러면 일 초에 일 센티미터씩 움직이니까 이 초 후에는 이 센티미터를 움직였을 거예요. 그래서 비피의 길이가 이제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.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나 되느냐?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 되니까 육이 될 거예요. 당연하죠. 밑변의 길이가 두 배가 됐으니 당연히 넓이도 두 배가 됩니다. 왜요? 높이는 고정이니까요. 그래서 만약에 X초 후에는 자, 비피의 길이는 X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얘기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높이 육이니까 삼 엑스로 이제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근데 y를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? 이 삼각형의 넓이를 y로 하기로 했어요. 따라서 이 넓이 y라는 것은 자, 밑변이 여기가 이제 x초 후에는 x 센티미터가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육을 계산하면 삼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삼 엑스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고 정비례. 맞아요. 밑변의 길이가 두 배, 세 배, 네 배 되면 넓이도 당연히 두 배, 세 배, 네 배 되니까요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, 이거 일단은 엑스 일일 때 y가 얼마일까요? 삼입니다. 그리고 당연히 영 콤마 영을 지나니까 영 콤마 영 찍고 x가 일일 때 y는 삼일 거고요. x가 이일 때는 어때요? y는 육이겠죠.
세 배가 y값이니까요. 그죠? 그래서 두 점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쭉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 다음 x의 값의 범위와 y값의 범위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아니, 이게 무슨 범위를 말하나? 자, 일반적으로 우리 친구들 정비례 그래프를 그리면요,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그리게 될 겁니다. 만약에 y는 삼 엑스가 어떤 제한이 없을 때는 원점을 지나고 제일 사분면, 제삼 사분면도 지나겠죠. 이때는 x의 값이 양수일 수도 있고 어, 그 다음에 음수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건 어떤 이야기에 국한이 돼 있는 거잖아요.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x라는 건 밑변입니다. 근데 밑변이 음수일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쵸? 자, 밑변은 어디까지만 생각할 수 있어요? 여기가 지금 C까지만 움직이는데 더 가가지고 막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 x의 범위는 바로 어디에서부터? 자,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칠 센티미터까지만 움직이는 거죠. 그럼 거기에 따라 y, 넓이도 마찬가지로 제한적이겠네요. 만약에 x가 영이에요. 그러면 밑변이 없으니까 당연히 넓이도 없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밑변이 가장 큰 칠이에요. 그럼 우리 앞에서 일 번에서 y는 삼 엑스라는 이러한 관계식을 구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밑변이 가장 큰 최대값 칠일 때는 넓이도 가장 넓을 때 이십일, 이 범위 안에서만 이 스토리가 이제 해당된다라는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일 때는 점 P가 점 B를 출발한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지금 넓이가 주어졌네요. 우리 관계식 세웠는데 여기서 넓이는 y죠. 그럼 y가 뭐라는 얘기죠? 십이일 때, 자, 몇 초? 시간은 x초라고 그랬잖아요. 그럴 때 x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세운 이 관계식에다가 y 대신에 십이를 넣어볼게요. 그럼 십이는 삼 엑스를 만족시키는 x를 찾아주면 여기서 x는 얼마가 된다? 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 몇 초 후, 그렇죠. 사 초 후에는 넓이가 십이가 된다 라는 것이 정답이 되겠죠?